이천이십일 년 시월 십이일 역대하 이십 장 십이 절 말씀. 우리 하나님이여 그들을 징벌하지 아니하시나이까. 우리를 치러 오는 이 큰 무리를 우리가 대적할 능력이 없고 어떻게 할 줄도 알지 못하옵고 오직 주만 바라보나이다 하고, 우리 하나님이여 그들을 징벌하지 아니하시나이까. 우리를 치러 오는 이 큰 무리를 우리가 대적할 능력이 없고 어떻게 할 줄도 알지 못하옵고 오직 주만 바라보나이다 하고. 코로나가 우리 발목을 잡은 지 벌써 일 년 반이 지나, 어, 시간이 지나면서 많은 사람들이 코로나 블루로 힘들어하고 있습니다. 오늘 만나는 이런 우리에게 세 가지 도전을 하고 있습니다. 첫째, 내 앞에 큰 무리가 있음을 인정하라는 겁니다. 코로나 종식을 기도하면서 희망을 갖는 것도 필요합니다. 그렇지만 코로나 현실을 직시해야 합니다. 둘째는 대처할 능력도 어떻게 할 줄도 알지 못하는 무기력한 내 모습을 인정하라고 합니다. 나는 무엇이 힘든지 주님께 구체적으로 말씀드리십시오. 그리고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것들을, 것들에 최선을 다하고 괜찮다, 잘했어 라고 스스로 위로해 주십시오. 그리고 세 번째는 주만 바라보십시오. 이것은 그리스도인들에게 주어진 특권입니다. 이스라엘 사람들은 여호와 앞에 엎드려 경배하고 찬양합니다. 역대하 이십 장 십칠 절 말씀인데요. 이 전쟁에서 너희가 싸울 것이 없나니 너희와 함께한 여호와가 구원하는 것을 보라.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구원하실지 기대하고 신뢰하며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겁니다. 이것이 주님의 얼굴을 바라보는 것이죠. 큰 무리인 코로나가 우리 앞에 있지만 이것은 우리가 막연히 두려워해야 할 대상이 아니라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알아가는 기회라는 선물로 우리 앞에 있습니다. 역대하 이십 장 십이 절. 우리 하나님이여 그들을 징벌하지 아니하시나이까. 우리를 치러 오는 이 큰 무리를 우리가 대적할 능력이 없고 어떻게 할 줄도 알지 못하옵고 오직 주만 바라보나이다 하고. 아멘.